단팥과 덜 단팥이야.
마틴이 일 장이죠 지금. 아니 마틴 일단 일 장이야. 몰라 못할지. 저러면 공 아니냐? 아 근데 방목인데? 뭐가 이상한데?
채팅? 어, 그렇다고 하던데? 음. 어, 희간이 공 탔다.
네.
이 조합에서?
흑해, 흑해님이 지금 노장노모.
이거 미셸이 해봐야 되는 게 맞나?
아, 근데 미셸이 있어갖고 쟤네 어 지금 베르, 베르페 물렸죠 지금?
아, 그것보다
베르페 지금. 아니 근데 지금 빅터의 방킷이 뭔가 좀 어디 상태가 좀 안 좋아 보이거든?
미셸이 높을 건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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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다시 왔어.
네.
빅터의 방킷이 좀 상태가 안 좋거든?
어, 흑해 누나 죽는다.
어우, 저런.
어? 지금 빅터가? 뭐 하는 거죠 이거?
어, 어,
다이브?
빅터의 실수.
지금 아이작을 키우고 있죠 지금.
비, 비, 빅터가 내 발을 봐줘서 한번 했네. 신발 자랑 한번 했네.
이야, 다무, 다무, 이 장, 이 장 일 무 노티?
이거는 전판의 서력을 갚아주겠다 이런 거죠 지금.
멋있다. 멋있다.
어? 근데 아, 아. 이걸 다무가 살아가나요? 아 근데 지금 로즈가 또 살아가나요 저거를? 다 개피인데? 파이러 캔슬. 아 근데 이거는
깨알이다. 벨페 누나 이게 <laughs> 죽었어. 어,
지금 이거 이제 일단 이거 마무리되고.
깨알 같은 벨페 누나의 사망 소식. 어, 흑해 누나.
어? 아이작이 지금 상당히 아 지금 삼백 원 있었는데 도핑값으로 삼백 원 다 뺐죠? 그래요. 꼭 결국 이제 타워 날라가고 이제 손해는 삼백 원.
야, 미셸, 야, 미셸 탱 아니네?
네, 공이라니까요.
저기서 미셸이 궁을 가는 게, 아니, 풍을 가는 게 맞을 텐데.
그렇지.
그래서?
벨페 혼자? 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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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벨페 누나 혼자?
아, 벨페가
벨, 벨페 누나 혼자 남자야?
지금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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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
아, 아 진짜로?
아 이거 지금 피가님 아웃됐죠?
벨, 아, 벨페 누나, 벨페 누나 남자, 남자구나. 클래스가 남다르네.
어 지금 호랑이 하나 물었고
오!
뒤에 뒤에 잡기 하러 가죠 지금.
참,
이걸 장 이제 바보 컷 됐고.
다무가 다무가 이상하게 빠졌지?
아 근데 확실히 자네트가 다시 이제 좀 팀원이 좀 부족했는데 다 이걸 자네트가 <laughs> 다 커버하고 있는. 어 나는 조커다.
내가 조커다.
내가 바로 조커다.
내가 바로 조커다.
내가 조커다.
조, 조커는 굴하지 않는다 뭐 그런 건가? 아, 잠깐만, 나, 나 빅터님 방어킷 방금 봤어.
이제 원래 그거거든. 이제 보는 눈이 좀 많아지면은 어 평소와 다른 좀 소름 돋는 컨트롤이 가끔 나온다고. 그런 경우가 있어 이제.
우리 팀이 나를, 우리 팀이 나를 보고 있어, 이런 거.
그거 이제. 어 지금 벨페? 어 벨페 안 달아. 개단단해.
응. 오, 벨페 누나?
지금 덕토. 지금 아이작 이거 컷 당하겠죠?
나이스.
오. 하지만 이거 죽을 것 같은데? 질풍이 없어 일단. 어?
에?
어?
야, 이걸?
어?
오. 야, 레드팀 던졌나요?
지금 다이무스 도핑 상태 보임? 일, 이, 삼, 사, 오 다 빤 거?
<laughs>
네, 이게 좀 문제고요. 일단 킬을 했어도 일단 오백 원이 나갔기 때문에 개손해죠.
뭐, 그냥 본전치기 했네?
미쳤죠 방금?
그거 했네, 본전치기.
혼신의 도핑이라는 거죠 저게.
난, 나는 살아야 해.
삼 킬을 먹어도 오백 원이 안 들어오거든. 네, 저거는 이제 오? 이래놓고 죽으면 이제 개손해죠? 다이무스? 다이무스 <laughs> 개손해죠 이거? 또 죽, 죽을 때 일삼사. 아.
결국 죽네. 아,
어, 일삼사 또 도핑했어. 세 개. 아, 진짜.
페페, 페페 누나다.
겁나 속.
이거는 잘 찍어줘야지.
지금, 아, 여기 궁, 궁이 딱 있었으면은 진짜 대박인데.
<laughs> 이게 페페 누나,
아, 근데 뭔가 좀 역시라고 해야 될지 아니면은
페페 누나 만든 게 재밌어?
좀 뭐라고 해야 될지.
<laughs> 에이, 아닐 것 같은데.
좀 조합이,
<laughs>
레드가 좀 조합이 안 좋아졌는데도 이기고 있어. 어. 그놈의 알에이 바지 때문에 아이작이. 진짜 그놈의 알에이 바지 때문에.
<laughs>
지금 가만히 있죠?
존나 슬프다 진짜.
히히히 하고 있죠? 지금 웃고 있죠?
근데 알에이 플레이 잘하는 사람들은 진짜 단단하긴 한데
이제, 이제 거기까지 크, 크는 과정이 힘드니까.
초반에 한 번만 말리면 답이 없어. 방을 찍, 찍는 것 같지도 않고 찍나 많아야 진짜. 방어력 너무 약해. 그래갖고 내가 알에이 플, 알에이 플레이 전혀 못해. 잘하는 사람은 진짜 단단한데
지금, 지금 정말 웃음 포인트는 이제 분열창에 이제 칠 킬에 삼 파괴에 그렇게 먹었는데 레벨 이십팔이야. 이거는 상당히 문제가 있어, 이거는. 어, 진짜 일, 이, 삼, 사, 오 번이 다 빨겠다니까 아까.
나랑 비슷하네.
한 번 싸울 때마다 그래 계속.
근데 레베카는 일, 아, 어, 레베, 내가 엑셀 레베카잖아. 레베카는 계속 이속 물약 빨아야 돼, 엑셀은.
그렇지.
<laughs> 아, 진짜 근데 대신 한 명은 꼭 죽여. 그런 점이 있는데 대신 계속 먹어야 돼서 좀 안 좋아.
일단 그 사이에 샬럿이 삼십팔. 차 벌어지고 있고 일단.
응, 응.
진짜 근데 하면은 매력이, 매력이 쩔어서 못 빠져나와. 타격감이 진짜 좋아.
엑셀 백화라.
아, 형님 진짜 근데 그게요. 매력이, 매력이 뭐냐면요. 레베카 자체가 타격하는 소리 같은 게 되게 좋잖아요. 엑셀을 끼면 그거 두 배예요. <laughs>
아 근데 나 엑셀 엑셀 키면은 아 나 엑셀 키면 나 돈 관리가 안 될 것 같은데.
진짜 좋아요. 네, 엑셀 끼면 돈이 좀 많이 나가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십, 그 공식에서 십칠 킬 했는데 애들 우리 팀하고 레벨이 똑같았어요. 십칠 킬 영 데스 한 판 있었거든요.
응.
그 판에 우리 팀하고 레벨이 비슷하더라고.
저요.
근데 진짜 재밌어요, 형님.
한번 해- 한번 해야겠네.
네?
해봐야겠네.
좀 이따, 아, 이거, 이거 끝나고 형님 오늘 밤새실 거 아니에요?
응?
밤새실 거예요? 아, 맞아. 그러면 밤 못 새시겠구나.
아니 뭐 밤 밤 밤 밤 밤 밤 밤 밤?
<laughs> 아, 연약한 남자지, 맞다.
야, 아니 체력은 되거든? 왜 그래? 아니 근데 형 내일 아침부터 할 게 좀 많아서 아마 밤새까지는 못할 것 같아.
하긴, 아니에요, 형님. 그렇게, 그렇게 변명 안 하셔도 돼요. <laughs> 다 이해해요.
<laughs> 야, 스태미나 좋은 거 많이 먹거든? 야, 스태미나 좋은 거 많이 먹거든?
어. 에이, 그래도, 그래도 우리 클랜에 두 명의 든든한 남성분들만 하시겠어.
아, 그 정도는 안 될 것 같다, 야, 내가.
에이, 형님. 말이 좀 이상하게 되- 되셨는데? 그 정도는 안 될 것 같다뇨. 당연히 안 되는 거지. <laughs>
내가 많이 밀리네.
말을 이상하게 하셨네.
어, 지금 미아?
저기 오지랖이랑 칠칠이랑 팔병신 저분들이 너희가 데려온 사람들이라 그랬지? 친구라고?
기러기 클랜 됐대요.
응.
그러니까 기러기 클랜 됐대요. 나중에 모인대요.
아, 뭐 와야 됐구만. 그냥.
그러니까 와, 와해 됐다고. 그러니까 클랜이 터졌다고.
지금 이제 블루팀 뭔가 깨달았어. 이제 따로 다니면 안 된다는 걸 뭔가 깨달았어 지금.
어.
다 뭉쳐있어.
뭉, 뭉침 뭉침.
어, 근데 이 와중에 베르페 혼자? 어, 이러다 이제 한번
이제 벨페, 벨페 누나한테 집중해줘야겠구만.
지금 help 찍었겠죠 지금?
헬프 저 help 겁나 치고 있을 거야. help 엄청 찍고 있을 거야.
와, 최면. 어, 근데 이걸 아,
오.
오? 나이스.
게임 터졌죠?
야, 미아 나이스다. 미아 진짜 나이스.
근데 자네트 <laughs> 역시 나는 조커다. 혼자 살아있죠?
야, 나는 조커다. 뒤치기를 가기 위해서 <laughs> 혼신의 힘을 다했지만.
내가 어, 내가 조커다.
음. 나는, 나는 조커기 때문에 저런 사람들이랑 같이 죽지 않는다 뭐 이런 건가?
벨페 없어.
<laughs> 어?
아, 마크가 있다. 지금 컴 미스 났죠 이거? 근데 이거 잘하면 이거 벨페 죽음. 아, 근데 아이작이 마크.
아하.
근데 아이작이 캐릭 좋잖아요. 참 좋은 캐릭인데 일 탱 쓰면은 바람 걸리지. 아이작 캐릭터는 참 좋은데 일 탱 쓰기는 참 쓰레기야.
아, 저기 호자 따였네.
네, 따였어요. 뭐 페누나가 서포캐는 되게 잘하네. 근데 난 실버존에서 탱 쓸 생각은 없어.
너 지금 이게 서폿으로 보이니? 얘 템플이 안 보이? 지금 원딜임 이거.
아니 아니 예의상. 근데 난 마틴 공으로 쓰는데.
나도.
마틴은 공이 더 좋은 것 같아. 근데 마틴이 데미지 솔직히 깡패야.
근데 마틴 방으로 할 때 플레이가 훨씬 더 잘 돼, 나는.
마틴 데미지 진짜 깡패야. 내가 알에이 레어 장갑에 최면 사 링 쓰거든? 원딜들 맞으면 뻑가. 어, 바지 입으셨어?
아직 아, 아 아래이기 때문에 지금 저게 좀 금바지
알에이 아니 그러면은 아직 탱 안 타셨네. 방벨이시네.
와, 다무 다무 갑자기 확 컸네.
다무가 저거 물린 건데 좀 아쉽, 아쉽죠 이게. 어? 어?
자, 자네트 당했고.
어 지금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거 이거 죽죠 이거?
이거 확실히 미셸이 방을 탔어야 했어.
어?
오,
망했죠 이거. 게임 망했죠?
터졌네.
야 이거 이 라운드 가는구나.
끝났다. 어, 끝났다.
끝났어.
이 라운드 간다.
끝났다, 끝났다.
아니 그게 아니라 솔직히 미셸이 템을 좀 잘못 탔어. 저기선 공 타면 무조건 녹, 녹을 수밖에 없어.
어, 끝났다, 야.
그리고 아스님이 생각보다 빅터보다 나이오비를 더 잘한다는 거?
미아가
그것도 약간 한 건을 한 것 같고.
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다무가 밴이 안 됐어. <laughs> 다무가 잘했어 이거.
네, 다음 판 일단 다무 필ban이고요 이거.
다무가 진짜 잘했어.
다음 판 다무 필ban이죠 이거. 그러면 티엔에스만 이번 판이 끝났을 것 같은데. 아니 그 다무 밴했어.
예의상? 예의상? 어, 유